안녕하세요, 농현비료입니다. 자, 이 농가는 지금 수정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수정이 된 상태에서, 자, 수정을 하고 나서는 이제 포인트가 바뀝니다. 모든 포인트가 열매로 갑니다. 자, 보시면 우리 열매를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수정이 됐는 거죠. 자, 수정되고 나서 우리 열매 모양이 어떤지를 이제부터 관찰을 해야 됩니다. 자, 우리 열매 모양이 어떤지를, 자, 보시면, 어이구, 얘는 많이 컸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좀 저렇습니다. 수정 후 일주일, 자, 뭐 보다시피 좀 길게 빠집니다. 절간이 길기 때문에, 잎이 크기 때문에 길게 빠질 수밖에 없어요. 네, 저 길게 빠지는 걸 배를 좀 잘 불려야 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 이 농가 같은 경우에는 수정을 하고, 자, 천장을 한번 봅니다. 뻥, 이렇게 온도를 낮춰놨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얘기를 해요. 수정하고 나서 온도 관리 어떻게 해야 되냐고. 자, 낮춰야 될까? 높여야 될까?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수정을 했다. 자, 수정을 하고 나서는 잎줄기가 좀 주춤을 해야 됩니다. 근데 잎줄기가 확 빠진다면, 잎줄기가 확 자라면 어떻게 될까요? 수정했는 열매는 돌아가거나 삭아버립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모든 시점을 열매에 둬야 되기 때문에 수정하고 나서는, 자, 잎줄기가 덜 빠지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잎줄기가 안 빠지려면 뭐 아시다시피 온도를 좀 낮춰야 됩니다. 자, 보면은 부직포랑 비닐을 찝었습니다. 지금 딱 시점이 어떤 농가는 잘 크고 또 어떤 농가는 안 큽니다. 이게 식물 재배의 참 포인트죠. 그리고 올해는 유독 버섯이 많습니다. 지온을 체크해 보는 분들은 아시겠죠? 작년 대비 올해 지온이 높아요. 자, 수정하는 시점에 정말 많이 생각해야 돼요. 내 열매가 어떤지를. 자, 쟤는 꺾겠습니다. 자, 제가 말주변이 잘 없는가 봐요. 한 6분을 촬영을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3분밖에 안 되네요. 길면 4분이고. 자, 참고를 해 보세요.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농현비료입니다. 이 농가는 COC 물을 줘야 됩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관찰해 보세요. 물을 줘야 될까요? 자, 어때 보입니까? 제일 먼저 잎자루를 보세요. 활력이 있는지 없는지. 자, 어때 보여요? 자, 멀리 한번 볼까요? 저쪽 여기는 아이고 바로 옆이 도로라서 차들이 막 쌩쌩 달려요. 이렇게 되면 아시다시피 흰가루 빨리 옵니다. 자, 아이고, 저 패드가 안 들리도록 좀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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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물을 줘야 될까요? 어때 보입니까? 자, 저는 3, 4일? 3, 4일 정도 있다가 물을 주면 되겠죠. 자, 그렇게 물 부족은 아니에요. 근데 작물이 건조는 해 보입니다. 자, 저기 보시면은 보이죠? 수분은 19%, 지온은 18%입니다. 아, 18도입니다. 자, 작물 보는 눈이란 뭐 눈이 말하지만 느낌이 먼저입니다. 자, 잎자루. 기계적으로 만약에 한다면 우리 기계는 물을 주라고 권할 것 같아요. 자, 저는 2, 3일, 넉넉하게 3, 4일 이따가 물을 줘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물을 줄 때 우리 농민들이 좋아하는 가시뽕잎 들어갑니다. 가시뽕잎을 살짝 만들 수 있는 걸 주면 좋겠죠.
자, 아무리 열심히 찍어도 2분을 <laughs> 3분이 안 되네요. 자, 이게 제 스타일인가 봐요. 자, 포인트만 짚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농현비료입니다. 자, 이 농가는 일주일 전에 잎자루도 쳐져 있고 모든 것이 좀 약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을 주라고 했습니다. 자, 어때 보입니까? 일주일 전에 작황이 있을 겁니다. 그거를 기회 되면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곧 수정합니다. 자, 수정하는 시점에 가장 중요한 것은 누가 뭐래도 꽃입니다. 꽃을 한번 보세요. 자, 많은 분들이 이걸 여쭤봐요. 자, 원순만 빼고 곁순을 안 빼는 기술, 어떻게 하면 곁순을 안 빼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아요. 자, 지금 딱 이 농가죠. 원순은 쭉쭉쭉 빠졌는데, 자, 곁순을 보세요. 생각보다 곁순이 덜 빠져요. 자, 요거 어떻게 합니까? <laughs> 이거는요, 흙이 먼저고 그 다음 수분입니다. 겹까지 그 겹, 그리고 이제 저는 겹뿌리랑 이제 뭐냐, 원뿌리, 겹뿌리, 세근, 자, 그리고 원순, 곁순, 겹뿌리랑 곁순이 이어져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곁순을 많이 만든 농가가 확실히 위에 밑에 겹뿌리가 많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뿌리 컨설팅이죠. 내가 뿌리를 어떻게 만들겠다, 거기에 따라 이렇게 지상부가 달라집니다. 뿌리 컨설팅, 제가 제법 좋아하는 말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어때 보여요? 개인적으로 꽃이 조금 더 컸으면 좋겠는데, 자, 꽃은 결국은 질소랑 연관되는 겁니다. 무엇을 먹었느냐, 거기서 많이 결정이 돼요. 자, 대다수 수정하기 전에 물을 살짝 주죠. 정답은 없지만 생기의 측면을 본다면 살짝 주는 것도 괜찮아요. 자, 여전히 2분 30초네요. 자, 일단 이상입니다. 참고하세요.